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태어난 아이는 그 다음 날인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이 되면 몇 살이 될까요? 정답은 영 살, 한 살, 두 살입니다. 우리나라는 만 나이와 연 나이, 세는 나이를 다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십이월 삼십일일 날 태어난 아이는 만 나이로는 영 살이지만 현재 연도에서 태어난 연도를 빼는 옆 나이로는 한 살, 태어난 연도와 현재 연도를 포함하여 세는 나이로는 두 살이 되는데요. 흔히 사용하는 한국식 나이는 태어나자마자 한 살, 해가 바뀌면 두 살이라고 표현하지만 만 나이는 해가 바뀌어도 생일이 지나지 않으면 영 살이 됩니다. 우리나라는 청소년보호법상의 미성년자 기준 나이를 계산할 때나 병역법 등의 일부 행정 부분에서는 현재 연도에서 태어난 연도를 빼서 나이를 계산하는 옆나이를 사용하지만 기타 사회생활에서는 만 나이나 연나이, 세는 나이를 두루 사용하는데요. 혼란을 야기하는 이러한 나이를 세는 방식은 득보다는 실이 많은 방식이니 빠른 시간 안에 정리해야 할 것 같네요. 식당마다 약간씩 다르기는 하지만 일반적인 우리나라의 식당들은 음식을 주문하면 주문한 메뉴가 나오기 전에 기본 반찬들이 먼저 나오는데요. 특히 한식을 주 메뉴로 하는 식당에서는 꽤 많은 양의 기본 반찬이 제공되며 다 먹으면 특별히 많은 양이 아니면 대부분의 경우 무상으로 리필이 가능하죠. 하지만 외국에서는 이러한 반찬의 개념은 거의 없으며 있다 하더라도 별도의 반찬 가격을 지불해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조리가 덜 된 음식을 식탁에 올려놓고 끓여서 먹거나 굽지 않은 고기를 식탁에 올려놓고 구워 먹는 광경도 몇몇 아시아 국가를 제외한 외국에서는 보기 힘든 장면이죠. 다른 나라에도 음식을 배달해주는 곳이 있지만 우리나라의 배달 문화는 다른 나라의 배달 문화와는 차원이 다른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우리나라의 배달 문화는 집으로 배달해주는 것은 기본이며 한강공원이나 심지어 길거리에서조차 배달을 받을 수 있으며 배달이 제공되는 음식의 종류가 엄청나게 많다는 것과 대도시의 경우 이십사 시간 배달이 가능한 곳도 많이 있다는 점에서 다른 나라의 배달 문화와 큰 차이를 갖고 있습니다. 전세 보증금을 집주인에게 맡기고 계약 기간 동안 별도의 추가 비용 없이 계약한 집에서 거주하는 제도인 전세제도는 우리나라에만 있는 독특한 부동산 임대 방식인데요. 전세제도는 집주인이 집값의 일, 이십 퍼센트만 있어도 세입자의 전세 보증금을 이용해 집을 소유할 수 있어 주택 투기가 만연하게 되었다는 부정적인 분석과 주택가격의 상승 원인으로 꼽히기도 합니다.
하지만 반면에 전세 제도가 사라지면 모든 주택임대 방식이 월세로 바뀌게 되므로 월세 가격이 올라가며 주거비의 부담이 늘어나는 등의 여러 가지 부작용이 또한 만만치 않을 것이라 예상되기도 합니다. 어찌됐든 이러한 전세 제도는 우리나라에만 있는 독특한 방식으로 우리나라를 방문하는 외국인들의 고개를 갸우뚱하게 하는 제도 중 하나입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식당이나 카페 등의 테이블에는 호출벨 버튼이나 무선 진동벨 등을 갖추고 있는데요. 해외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이러한 서비스 장치들은 우리나라만의 이색적인 모습 중의 하나로 손꼽힙니다. 임신 중의 산모의 건강도 중요하지만 우리나라는 특히 산후조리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산후조리를 전문적으로 도와주는 산후조리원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보통 이 주가량을 머물게 되는 산후조리원은 인기가 있는 곳의 경우 몇 달 전부터 예약을 해야 이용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이백만 원 이상의 비용을 지불해야 하죠. 서양의 경우 출산 후 케어센터가 있긴 하지만 비용이 상상을 초월하여 일반인들은 거의 생각하지 않으며 대부분의 경우 혼자서 회복하거나 가족의 도움을 받는 정도가 전부라고 하네요. 우리나라에만 있다는 화병. 조선왕조 실록에도 언급되어 있는 화병은 참는 것이 미덕이라는 우리나라 특유의 문화에서 비롯된 일종의 정신의학적 증후군으로 오랜 스트레스나 갈등 상황을 겪으며 쌓인 감정적이고 심리적인 원인으로 인해 발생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이 병을 부르는 단어가 없어 미국 정신과 협회에도 우리나라에서 부르는 대로 화병이라고 등재되어 있다고 하네요. 국내 대중교통 문화는 세계 어느 나라와 견주어도 단연 최고라 자부할 수 있는데요. 전자식으로 처리되는 요금 처리 방식과 환승 서비스, 각 정류장마다 전광판으로 제공되는 실시간 도착 정보와 버스 내 좌석 개수 등 해외에서는 볼 수 없는 각종 교통 편의가 제공되죠. 또한 지하철이나 버스에 임산부를 위한 배려석이나 노약자 지정석의 경우 외국에서는 볼 수 없는 광경 중 하나입니다. 이상으로 우리나라에서만 특별히 존재하는 것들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자랑할 만한 것들도 많이 있지만 여러 가지 개선해야 할 것들도 있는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